헤라클레스 랜덤부터 십오다가 꽝 나온 게 있거든요. 이게 리바이브 피닉스 드라이버예요. 이거 고무가 있거든요. 이 고무를 거꾸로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딱 받쳐주면서 그럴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이거 대결 초제트 베이 한꺼번에 다 붙겠습니다. 뭐죠? 아, 아킬레스 날아갔습니다. 다시 한번 더. 슛! 방금 전에 슛하면서 대결당에 팍 해버려서 저 폰이 날아가 버려서 그랬던 겁니다. 아킬레스, 아, 자꾸 실수. 제가 아직 초등학생이라서요. 난 지금 아킬레스하고 아, 헤라클레스로 합시다. 지금 대결하고 슛. 가자 아킬레스, 가자 헤라클레스. 네, 아킬레스가 엄청 아주 조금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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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차이로 이겼습니다. 리바이브 피닉스 블랙 버전입니다. 제가 똥손인 줄 알았는데 조금 금손이에요. 드라이버는 가이스 파버님 걸로요. 그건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어떻게 해야 해요? 최강 대 최강 대결. 지금까지 하겠습니다. 아직 초제트 베이가 몇 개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이번 조금 농담이었습니다. 랜덤 부스터 칩이 또 뽑았는데 꽝 나온 게 한 개 있거든요. 쉘터 레귤로스 꽝. 그거 윗부분하고 그것도 무한 스타디움이거든요. 이게 아래 그거 붙인 뒤에다가 또 지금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리바이브 피닉스 개조해서 붙겠습니다. 어우, 엄청났습니다. 방금 전. 이 드라이버 스태미나의 드라이버 맞나요? 공격 드라이버 같은데. 아킬레스 조금 차이로 승리. 헤라클레스인데 아킬레스를 해버렸습니다. 제가 정신줄을 놔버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거울. 아, 실수입니다. 저 제가 꼭 실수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
가자, 헤라클레스! 가자! 뭐더라? 어쨌든, 가자! 아! 졌다. 안돼, 이름 기억났습니다. 파분일. 졌어. 두 번째 배틀 go 슛! 아, 뭐죠? 공격형 드라이버다! 원래 스태미나 드라이버인데, 공격형인데 아주 공격형. 네! 아, 잠깐만요. 헤라클레스 부셔지나 봐볼게요. 아, 안 부셔집니다. 안 부셔져. 여러분, 제가 가이스트 파분이 그거 윗부분 찾으면, 그냥 그 가이스트 파분이 동상 올릴게요. 이번엔 무한 스핀하고 쉘터 레길로스 블랙 개조입니다. Go 쓰리, 투, 원, go 슛! 가자, 헤라클레스! 과연 결말. 이거 딱 한 번만 합니다. 그리고 또 피닉스 알죠? 가자, 헤라클레스! 아래치면 버스트 날 갈 수도 있어요. 네, 성공이 아닙니다. 버스트도 아니야. 그래서 다행입니다. 스핀 피니시. 안녕하세요. 이제 이거를 사용할 거예요. 이거 거의 게임 완전 대박입니다. 이거 하느라 저 초제트 베이 다 버스트 날 뻔했어요. 아니, 솔직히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기억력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. 어쨌든 이거 게임은 대박입니다. 대박. 이게 우리 집 거의 최강 대 최강을 합친 거거든요. 그것 때문에 대결 시작. 쓰리, 투, 원, go! 슛! 어, 레버 날렸고요. 과연 리바이브 피닉스! 흔들어주기, 흔들어주기. 한 번만 더 기회 주겠습니다. 이거 한 대 기회 더 주겠습니다. 슛! 이러니까 방어력이 더 좋아졌습니다. 가자, 헤라클레스!
이게 마지막 남은 시계. 이걸 깨면 헤라클레스가 이 위 차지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집에 있는 거. 과연, 아, 헤라클레스 쳤어. 이제 드레인 파브니까 레퀴엠 스프리건 개조 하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 베이 대결입니다. 슛! 제 런처 딥소드 런처거든요. 헤라클레스 파워 책정한 점수가 칠백칠십오입니다. 네, 그라이스트 파브니 회전형 시작했고요. 아니, 드림 파브니는 지금 초대체 하느라. 네! 헤라클레스 삼 위를 무찔렀습니다. 아킬레스도 막 무찔렀었거든요. 그러더니 파브닐 이 위 차지했습니다. 일 위는 못 차지했을 거예요. 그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!